안녕하세요. 손선풍기 전문가 흑우협회 황금흑우입니다. 길거리에 나가보면 열에 아홉 밋밋한 다이소 손풍기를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가성비도 좋지만 솔직히 디자인과 성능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시원하려고 가지고 다니는데 바람이 약하면 이거 아무 의미 없잖아요. 그리고 매일 손에 쥐고 다니는데 이왕이면 다홍치마 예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봤습니다. 디자인도 매력적이고 성능은 그야말로 넘사벽인데 가격은 저가인 제품들. 오늘은 여러분의 눈과 손을 모두 만족시켜줄 매력적인 가성비 디자인 손풍기 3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제품부터 만나보시죠. 자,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미니 초경량 워터 파이프 고속 선풍기 GFS010입니다. 디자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적인 손풍기와 다르게 파이프형이라 디자인이 정말 독특하고 세련됐습니다. 실제로 제가 회사에 이걸 가져갔는데요. 평소에 말도 잘 안 걸던 동료들이 선풍기 귀엽다고 선풍기 맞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제가 광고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실화입니다. 주목받은 디자인은 확실한 것 같아요. 뭐 GOOJODOQ 제품들이 다른 건 몰라도 디자인은 정말 실물과 광고가 똑같다고 다시 한번 느끼는 지점이었습니다. 색상은 rose gold, luxury gold, Prussian blue, 샴페인 gold, deep space gray 5가지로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샴페인 골드가 가장 무난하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파이프 특성상 마리오가 생각나는 초록색 디자인이 나와도 정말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친구 외형은 파이프 디자인인데 손잡이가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어서 잡았을 때 차갑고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바람이 나오는 윗부분은 부들부들한 감촉의 플라스틱 재질이라 투톤의 매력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세워두고 쓰기에도 좋았습니다. 아, 이건 여담인데 보통 이렇게 더운 날 이 옷 속에다가 바람을 넣잖아요. 근데 다른 선풍기들은 헤드가 크기 때문에 옷 속에 집중적으로 바람을 못 넣어주는데 이 선풍기는 입구가 좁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땀을 말릴 수 있어서 편했습니다. 이 독특한 디자인만큼이나 바람도 독특한데 처음에 바람이 좀 좁게 나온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근데 이건 사용법이 잘못해서 그렇습니다. 프로젝터가 멀리서 투사해야 화면이 커지는 것처럼 이 친구는 바람이 워낙 강력해서 다른 손풍기처럼 얼굴에 딱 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팔을 뻗어서 살짝 멀리서 쏘는 게 훨씬 편했습니다. 100단계 미세 조절이 가능한 BLDC 모터가 탑재되어 있어서 바람 세기도 정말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최저 풍속도 다이소 선풍기 중 정도 되는 바람이랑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구성품으로는 C타입 충전 케이블, 본체, 그리고 스트랩이 들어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스트랩 디자인이 살짝 심심하다는 것, 본체 디자인이 워낙 좋은데 스트랩 색깔도 본체 색깔에 맞춰서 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뭐 휴대성은 무게는 158g으로 가벼운 편이고 얇은 디자인 덕분에 어느 포켓이나 쏙쏙 넣기 쉬워서 보관과 휴대가 정말 편했습니다. 목에 걸면 살짝 무게감이 느껴질 수 있는데 아무래도 모터가 고성능이고 배터리가 넉넉히 들어있다 보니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편의 기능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전면에 LED 창이 있어서 현재 풍속 레벨과 남은 배터리 퍼센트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손잡이 부분의 버튼으로 풍속을 조절하고 뒷부분의 스위치로 전원을 on off 할 수 있습니다. 충전 시간은 2.5시간에서 3시간 정도고 사용 시간은 풍속에 따라 2시간에서 6.5시간까지 가능합니다. 자, 이어서 소개해드릴 두 번째 제품은 역시 GOOJODOQ의 휴대용 다용도 미니팬 GFS003 모델입니다. 가격은 약 2만원 초반대, 그리고 할인 시에는 더 좋은 가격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아까 소개해드린 파이프형 디자인보다 좀 더 무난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어요. 얼핏 보면 평범해 보이지만 금속 버튼과 고급스러운 재질감 덕분에 만듦새가 아주 단단해 보입니다. 특히 버튼 부위가 금속 재질로 되어 있어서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두께감이 있어서 그립감이 좋고 남성분들이라면 좋아하실 만한 묵직하고 견고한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 핑크, 블랙, 퍼플 4가지로 나옵니다. 180도 회전이 가능한 이동식 헤드를 가지고 있어서 원하는 각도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손으로 들고 사용할 뿐만 아니라 책상이나 다른 곳에 안정적으로 거치해서 사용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책상 위에 다른 손풍기보다 안정적으로 거치가 되기 때문에 시원한 바람을 쐴 수 있다는 것이 정말 큰 장점입니다. 게다가 의자에 앉아 선풍기를 쐴 때 얼굴로 바람이 오게 각을 맞춰줄 필요 없이 머리 부분만 살짝 조정해서 얼굴 가까이 붙일 필요 없이 바람을 편하게 쐴 수 있었습니다. 이게 다 헤드 조절이 되고 브러시리스 모터로 강한 바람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편안한 자세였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성능이 만만치 않은데요. 강력한 모터와 12개의 팬이 탑재되어 있어서 정말 섬세하게 조정 가능한 강력한 바람을 만들어냅니다. 다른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1단계에서 100단계까지 풍속 조절이 가능해서 미세하게 원하는 바람 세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전면 LED 스크린이 있어서 현재 풍속 레벨과 남은 배터리 잔량을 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편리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은 아까 말씀드린 최고의 선풍기 조건에 다 부합하는 제품들이에요. 어쨌든 무게는 222g으로 아까 소개해드린 모델보단 살짝 묵직한 편입니다. 휴대성에서는 좀 아쉬울 수 있지만 그만큼 안정적인 배터리 타임을 제공합니다. 충전 시간은 약 2.5시간이고 사용 시간은 풍속에 따라 최대 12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 하루 종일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제품입니다. 바로 초고속 다용도 미니팬 GFS009 모델입니다. 가격은 2만원 초반대입니다. 이 제품은 좀 독특해요. 단순한 손풍기를 넘어서 정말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멀티플레이어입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금속 재질로 되어 있어서 묵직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특히 제가 사용해본 Deep Space Gray는 언뜻 보면 다이슨 제품을 연상시킬 정도로 세련되고 무난해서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 손잡이 부분의 알루미늄 바디는 손에 쥐었을 때 차갑고 시원한 감촉을 주어서 더욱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Light Champagne Gold, Rose Gold, Sky Blue, Luxury Gold 등 5가지 색상으로 나와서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 하단에는 아까 소개해드린 제품과 마찬가지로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고 스트랩도 기본 제공되어서 휴대성을 높여줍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냥 손풍기가 아니라 두 개의 노즐이 포함되어 있어요. 단순히 바람만 내보내는 게 아니라 자동차 실내 청소, 소파 틈새 청소, 키보드 청소 등 구석에 낀 먼지를 날려버릴 때 정말 좋았습니다. 제가 직접 이 제품이랑 핸디 청소기를 들고 가서 차 청소를 해봤는데 구석구석 쌓인 먼지를 아주 파워풀하게 잘 날려줘서 편리했습니다. 이 외에도 눈 제거, 튜브에 바람 넣기, 헤어드라이기, 캠핑용 blower로도 활용할 수 있다고 하니 이 정도면 정말 가성비템이라고 부르기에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성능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초고속 브러시리스 모터가 탑재되어서 엄청나게 강력한 바람을 뿜어냅니다. 물론 다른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100단계까지 미세하게 조절이 가능해서 상황에 맞게 원하는 세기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풍속 조절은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하고 스위치로 전원을 켜고 끌 수 있습니다. 단순히 손풍기만 필요한 게 아니라 먼지 제거, 캠핑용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이 GFS009 모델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 및 마무리입니다. 오늘 이렇게 가격, 디자인, 성능을 모두 잡은 매력적인 선풍기들을 살펴봤는데요. 매년 여름 똑같은 디자인의 선풍기에 질리셨다면, 기왕이면 예쁜 선풍기를 쓰고 싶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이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좋은 제품 고르셔서 시원한 여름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저희 흑우협회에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호구 방지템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메디오스.